안녕하세요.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대광 영광의 아버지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풍암 단지입니다. 풍암 자동차 매매 단지 2단지인데요. 예, 이게 전남 순천 제 집입니다. 순천에 계시는 선생님께서 아들내미가 공무원에 합격했다고 아반떼 AD를 선물해 주신다고 하는데 자본이 넉넉치 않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사고 유무는 있는 차량입니다. 이게 펜더랑 휠하우스 다친 차인데 시세 대비 좀 저렴한 차입니다. 그래서 이 차를 가지고 전라남도 순천까지 제가 보험 들고 조심스럽게 운전해서 갈 계획입니다. 지금 현재 상품용 남바라서 제 남바를 교환하고 있고요. 이 차 제가 좀 위험한 도전 좀 합니다. 계약금도 없이 갑니다. 지금 상사 대표님한테 정중하게 말씀드렸고요. 거의 성공할 확률이 99% 이오니 좀 배려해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계약금 없이 정중하게 인사드리고 이 차를 가지고 전라남도 순천까지 갑니다. 가기 전에 정비공업사에서 풀 점검하고 손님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차 제원은 말이죠. 아반떼 AD 스마트 오토 하이패스 블랙박스 듀얼 에어백 ABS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사고는 있는 차량입니다. 2017년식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은 이 차 800에 제가 판매해 봅니다. 아주 저렴해요. 보통 매물이 1000만원 넘거든요. 근데 900에서 950 형성돼 있는데 사고가 나서 800만원에 판매합니다. 그래요. 아반떼 AD 스마트 현재 주행거리가 53,000km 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순천에 계시는 선생님께서 이 차를 받자마자 정비고에서 리프팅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알고 가야죠. 그래갖고 저도 이 차 하차 한번 유심히 한번 보고 순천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돌이 김영수가 직접 리프팅하고 있어요. 53,000km 탔는데 보니까 브레이크 패드 한번 교환했습니다. 아주 짱짱해요. 앞 타이어 트레드 거의 100% 남아있어요. 한마디로 한번 타이어랑 패드 다 교환한 제품이군요.
53,000km 탄 아반떼 AD 스마트. 육안적으로 봤을 때 뭐 녹도 안 쓸었고요. 오일 샌 것도 없습니다. 본께 가스켓 보십시오. 이게 국산 제품은 이런 석면 가스켓을 쓰기 때문에 이게 오일에 녹아들거든요. 그래서 보통 8만이나 7만 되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미세 누유가 발생되더라고요. 국산차는 원래 맞볼팅, 한마디로 가스켓이 없이 요 주철과 주철을 딱 한마디로 우리가 록타이트 있죠. 록타이트 칠하고 바로 조립해야 되는데 하체 너무 깔끔합니다. 이제 조심스럽게 순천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90km가 되는 순천을 갑니다. 우리 사장님께서 엔진오일 점검해 주시, 오, 엔진오일 극히 정상입니다. 풀까지 차 있고요. 부동액도 지금 딱 초록색, 아주 깔끔한 초록색 정상. 엔진은 첫째로 엔진오일하고 부동액, 한마디로 냉각수죠. 냉각수만 있으면은 아무런 탈 없이 오래 탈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액도 정상이고요. 그래요. 조심스럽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광주를 지나서 여기는 주암호로 유명한 주암입니다. 주암. 주행거리 53,000km 밖에 안 된 차인데 이제 주암에서 선생님 기다리시기에 주암 IC에서 순천 IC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구간입니다. 급커브 지역입니다.
경치 좋은 전라도입니다. 전라도. 제가 광주에 살지 않은 이유가 <laughs> 광주는 조금 큰 도시라서 이런 자연스러움이 없습니다. 시골 촌놈 김영수는요, 여름철에 더우면은 깨쟁이 빤스만 입고 활딱 벗고 빤스만 입고 수영도 하고, 겨울에는 눈싸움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태생이 시골이라서 이런 시골이 좋답니다. 그래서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소박하고 순박하니까 차돌이 김영수 중고차 필요하실 때 찾아주십시오. 네, 여기는 전라남도 순천입니다. 순천, 자, 선생님 댁이 여기다가 하는데요. 여기까지 제가 안전하게 아반떼 AD 잘 몰고 왔습니다. 이제 선생님께서 보시고 계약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계약금도 없이 왔는데 저도 한번 수를 던져 본 것이죠. 네.